안녕하세요. 요즘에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서 사람들이 고민이 되게 많잖아요. 이렇게 계속 살아도 되는 걸까? 앞으로 에이아이가 정말로 나를 잡아먹지 않을까? 그런 고민이 정말 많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렇게 새로운 현상이 등장할수록 저는 언제나 역사를 들여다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인류의 모든 일들은 완전히 새로운 게 아니라 역사적으로 계속 반복되어 오는 패턴들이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와 관련해서 제삼의 응전이라는 책을 이번에 내신 모종린 교수님을 모셔봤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연세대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모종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독자 여러분. 어.
교수님, 요즘에 저는 기술 결정론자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기술이 이런 식으로 발달을 했으니 사회는 반드시 이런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이는데, 아마 교수님은 그런 시각에 완전히 동의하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 기술에 대해서 그것에 인간 나름의 입장에서 하는 역할이 있고 그런 상호작용을 통해서 세상이 나아간다라고 보시는 것 같은데, 그 과정에서 이 책의 제목에도 나와 있듯이 응전이라는 표현을 쓰시잖아요. 그게 그 토인비라는 학자의 개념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도전, 응전 이런 개념에 대해서 왜 사용하셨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크게 보면 기술이라는 그 개념이 뭔가가 이제 발명이 되면 실제 그게 쓰이고 뭐 사용되는 과정에는 이제 많은 단계가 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자전거가 처음에 발명됐을 때는 지금 형태의 자전거가 처음 발명한 게 아니에요. 다양한 수백 개의 모델이 있었는데 이 모델로 수렴된 거는 여러 단계의 어떤 사용자 문화인데 결국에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는 그런 합의를 봐서 어 지금 현대 자전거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이제 기술의 어떤 추상적인 과학적인 발견에서 실제 어 사람들이 많이 쓰는 기기가 되기 위해서는 어 그렇죠. 경제도 개입하고 정치도 개입하고 문화도 개입하는데 이런 그 과정에 대한 우리가 어 논의가 좀 부족한 편이에요. 결과적으로 보면은 뭐 지금 우리가 쓰는 자전거가 항상 있었던 걸로 생각하지만 <laughs> 역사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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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년 동안 우리가 토론하고 논의를 한 결과입니다.
그러면은 그런 인간의 토론의 과정을 응전이라고 보면 되는 걸까요?
음, 근데 그 중에서도, 음, 어떤 거대 기술, 이제 자전거가 이제 거대 기술인지 모르겠는데, 뭐 공장 자동화라든가 육십 년대 얘기하던 군산 복합체, 뭐 핵무기, 그때는 좀 응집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제가 문화운동이라고 하는데 어떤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이거를, 어, 운동 차원에서 어, 접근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 도전의 그 magnitude라고 하는데, 어, 규모가 거대했다고 생각했을 때는 그에 상응하는, 어, 응전의 형태가 나오는 거죠. 어, 그래서 다양한 그 대응이죠. 대응. 대응이 응전이지만 제가 주목하는 건, 어, 좀 거대 기술에 <laughs> 대응하는 거대한 응전, 이걸 제가 문화운동이라고 부릅니다.
굉장히 거대한 기술이 딱 등장했을 때, 영향력이 엄청 큰 기술이 등장했을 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그게 그래도 우리 삶에 긍정적인 방향으로도 나아갈 수 있도록 나름의 목소리를 낸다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이제 대부분의 대응은, 역사에 기록된 대응은 반기술이라고 해서 뭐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 러다이트 운동에서 기술 파괴 운동하던 사람들에게 천팔백이십 년대 영국에 일어났는데 어, 직조기를 뭐 직물기를 이제 파괴하는 이런 형태의 대응 얘기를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낭만주의라고 해서 뭐 기술에서 탈피하자, 자연으로 돌아가자 이런 얘기는 많이 기록되는데, 실제로 한번 기술을 좀 더 인간화하자, 좀 더 좋은 기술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 노력하는 사람들 역사는 많이 기록되지 않아요. 아니, 물론 기록되어 있는데 지금 현대 우리가 에이아이 논쟁에서 그 기억은 많이 사라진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좀 살려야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지금도 탈기술주의가 있고, 어, 제가 표현한 다양한 대응이 있는데, 아, 그럼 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생산적인 productive한 그 대응은 선기술이라고 부르는데, 더 좋은 인간 중심의 기술을 만들려고 했던 노력 운동을 우리가 다시 좀 부각시켜야 된다는 입장에서 제가 문화운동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냥 러다이트 운동 같은 경우에는 가서 산업혁명 때 기계를 부숴버린 <laughs> 거잖아요. 노동자들이 우리 일자리 없어져, 그러니까 기계를 부숴버리자, 이런 운동도 있고, 그 다음에 낭만주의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너무 기계가 많아지면서 우리 삶이 비인간적으로 돼, 자연으로 돌아가자, 이런 운동이라면, 교수님께서 문화운동이라고 부르는 거는 그렇게 기술에 반하는 운동이 아니라 기술을 수용하면서도 그거를 어떻게 하면 우리 삶에 잘 응용할 수 있을까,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거를 고민하는 과정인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 꾸준히 어, 이루어져 왔는데, 지금 현재 특히 한국에서는 그런 그 기술에 대한 기술 인간화라고 부르는데, 그런 그 역사에 대해서 많이 논의 안 하는 편이라 그래서 좀 아쉬워서 이런 책을 쓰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십 세기의 대중사회에서 일어난 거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돌이켜보면 그 공장 자동화도 큰 충격이었지만 사실은 오십 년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핵무기를 얘기하는 대량 생산무기에서 그때 당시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어, 지구의 종말을 두려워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핵무기라는 그 위협적인 기술이 나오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 그 핵무기를 만드는 과정에서 우리가 형성된 미국 같은 경우는 연방정부와 그 군수산업이 결합이 돼서 좀 무서운 무기도 만들 뿐만 아니고 어떤 획일적인 그 생산 문화라고 하는데 그거 대중사회라고 그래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평화로운 시대였는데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지금 한국 청년들이 많이 불평하는 획일적인 대기업 문화가 자리 잡았어요. 나는 없어진 거예요. 자아는 상실되고서 모든 게 이제 조직의 논리나 이익에 따라서 행동하는 그런 사회를 대중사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핵무기, 대중사회가 결합되면서 어마어마한 그 반항을 불러일으켰는데, 그걸 우리가 보통 육십 년대 뭐 육팔 혁명이니 유럽에서는 보통 히피 운동이라고 불러요. 근데 히피 운동이 어 칠십 년대 들어가면서 이렇게 약화되면서 많은 그 부작용이 있었잖아요. 마약이라든가 뭐 반전운동에서 폭력 이런 그 이미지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금방 잊었지만, 그 육십 년대 학생운동하던 미국 지도자들이 지속적으로 기술 분야에서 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기술을 많이 개발하는데, 그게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실리콘밸리고 어떻게 보면 디지털 유토피아를 개척합니다. 그래서 뭐 스티브 잡스가 대표적인 케이스인데, 자기가 히피라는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했고, 그 철학에 기반한 기술이 소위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피씨고 아이폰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대 그 아이티 그 산업은 사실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저항운동을 이해하지 않고는 그 기원을 이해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전통이 지금까지 뭐 오픈소스나 해커나 아니면 뭐 탈중앙화 전통으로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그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문화운동을 정치운동이라고 이해하고 어떻게 보면 타락한 어, 생활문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어, 많이 기억 안 하는 편인데, 어, 미국에서는 기본 정론이에요. 그러니까 히피 운동이 실리콘밸리 그 산업을 어, 개척하는데 어, 중추적인 역할을 했다는 거는 뭐, 어, 이거는 뭐 흔히들 하는 얘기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대중사회, 막 그 당시에 티비, 라디오 이런 거의 발전도 중요했었고, 그렇게 대중이라는 것 자체가 뭐 매스하게 모든 사람들한테 중앙 집중식으로 똑같은 정보를 뿌리고 모두가 똑같은 거를 보면서 살고, 말씀하신 대로 대기업에서 하나의 부품으로서 일하고, 그러면서 좀 개인의 정체성 상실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과연 나란 어떤 존재일까?
맞습니다.
나는 그냥 이런 톱니바퀴 하나인 것일 뿐일까? 라는 의식이 많이 일어나면서 그거에 좀 저항을 하는 과정에서 히피 운동이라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봤을 때는 좀, 좀 부정적으로 보일 만도 한 그런 운동이 일어났지만, 사실은 그게 결과적으로는 피씨나 스마트폰 같은 개인이 사용하는 개인의 최적화된 맞춤식 좀 기계의 발전으로 이어졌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스토리라인을 그리시는 거예요.
뭐 그게 정설입니다. 뭐 제가 새롭게 주장하는 건 아니고요. 어, 뭐 인터넷도 그렇고 뭐 정보 자유운동에서 뭐 정보는 자유롭고 싶다 해서 지금 뭐 해커, 뭐 오픈소스부터 해서 이 전통이 그때부터 시작돼서 지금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대기업 독점에서 어떻게 개인 중심의 기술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노력은 어, 그때 시작했고 지금까지 이어진다. 어, 이 부분이 좀 그 충분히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논의가 안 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미국에서는 이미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겨-, 궁극적으로는 기업 소유 에이아이에서 이미 가고 있는데 개인 소유 에이아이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제일의 응전, 이의 응전의 그 경험을 기억하면 궁극적으로 제삼의 응전이 어떻게 귀결될지는 뭐 정답은 거의 나와 있어요.
음.
항상 집단 기술에서 개인 기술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게 바로 그 문화의 개입 없이 그게 가능했냐 이거죠.
그래서 어, 처음에는 아무래도 새로운 기술이 지금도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데 어, 시작되면 거기에 대한 인프라나 대규모 투자가 필요해요. 그래서 일단은 저 선점 효과가 크니까 사람들이 다 이제 뭐 어, 대규모 에이아이 모델이나 반도체라든가 전력 이런 데 대규모 투자를 하지만 이게 어느 정도 정착이 돼서 애플리케이션으로 넘어가면 결국에는 개인 맞춤형 어, 기술, 기기가 대수가 될 수밖에 없고, 그게 어떻게 보면 그 스튜디오 어, 생산 역사가 그랬고 컴퓨터 산업 역사, 어, 아이티 산업의 역사가 그랬다는 거죠. 근데 이번이 예외라고 보기 어렵다는 거죠.
개인 맞춤형 에이아이라는 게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딱 상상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방향으로 좀 발전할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독립 실행이라고 그래요. 로컬 실행이라고 하는데 내 기기에 프로그램이나 데이터를 다 다운받아서 내 기기에서 전부 운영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게 지금 초기 단계지만 그쪽으로 좀 많이 가고 있고, 우리가 뭐 최근 어저께 뉴스 보니까 나노 그 바나나도 지금 그런 식으로 그 on device 기기라고 하는데 자기 피씨나 컴퓨터에서 그, 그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도록 지금 어 그렇게 추진한다고 합니다. 이미 그렇게 가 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가장 큰 현실적 제약은 어 그런 개인 음 에이아이를 돌리려면 비싼 장비가 필요하대요. 어 고사양 지피유가 필요한데 그것도 이제 가격이 떨어질 거고, 좀 가벼운 그 에이아이라고 하는데 초기 단계지만 방향성은 이미 정해졌더라고요.
그런데 그래, 이렇게 에이아이도 결국에는 개인 맞춤식으로 좀 더 그 개인의 정체성을 잘 발휘할 수 있는 형태로 발전할 거야, 이런 거는 뭐 긍정적인 사고일 수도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동안에 또 기술이 발전해온 역사를 보면 뭐 알고리즘의 발달이라든지 그런 거는 사실 우리의 어떻게 보면은 개인의 정체성 같은 거를 많이 억압하고 그냥 또 맨날 보는 것만 보고 자극적인 콘텐츠만 맨날 소비하도록 만들고 그렇게 된 면도 좀 있잖아요. 한마디로 우리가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약간 노예가 된 면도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기도 하는데, 그럼 여기에 대해서는 또 어떤 응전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인간의 역사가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어떤 새로운 그 중앙 집중형 기술이 나오면 그에 대해 응전해서 개인화하다가 그 개인화를 또 그, 그것도 어떻게 보면 개인화하다 보면 그 개인 기기를 또 대량 생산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 새로운 유형의 중앙 집중화가 발생하고 또 그에 대해 또 새롭게 응전하고 이렇게 반복되는 것 같다는 느낌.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리가 메인프레임에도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피씨로 갔다가 지금은 클라우드로 가잖아요. 다시 데이터를 우리가 전부 다 클라우드에 옮겨놓듯이. 그러면 이제 클라우드에 대응해서 그러면 로컬 실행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데이터를 그러면 개인이 관리하자, 이렇게 또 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음, 그게 사실 토인비가 한 얘기랑 좀 관련이 있는데, 토인비가 뭐라고 그랬냐면 어떤 도전에서 어, 창조적 소수가 응전에 성공하면 일단 이 사람들이 지배 계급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게 이제 경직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어떤 독점하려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어, 실리콘밸리가 피씨 같은 새로운 개인 그 기술을 개발했지만 나름 더 발전시키려고 결과적으로 보면 중앙 집중적인 플랫폼이나 클라우드 기술을 도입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새로운 응전 대상이 나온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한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고 up and down, up and down 가지만 장기적인 그 궤적은 맞다고 봅니다. 그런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진보를 이루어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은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서도 사람들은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그래도 에이아이는 결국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인류사에 기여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근데 응전하기 나름인 거죠. 우리가 대응을 안 하면 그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뭐 빅브라더 얘기하는 천구백팔십사 년 디스토피아가 오는 거고, 우리가 그 문화운동을 통해서 결집해서 아, 이거는 에이아이는 개인 도구로 어, 활용해야 되고 실질적으로 어, 저렴한 가격에 <laughs> 그런 개인 도구를 만들어내면 그러면 성공하는 겁니다. 아, 결국에는 우리 문화운동 또한 그 기업 창업가들, 기업가들의 몫인 거죠. 그런 기기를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는. 그렇지만 우리가 피씨를 개발하고 어, 진정한 인터넷 시대를 열어, 연 거는 사실은 이천 년대 후반에 어, 아이폰이라고 하잖아요. 예, 아이폰이 들어오면서 진정한 의미의 인터넷 시대를 열었다고 하는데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누가 어, 에이아이 시대의 스티브 잡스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한테 에, 개인 기기를 선물하지 않을까, 그런 희망적인 생각을 하고 있어야지 이게 좀 대응 방법이 바뀌는 거지. 지금 현재처럼 개인의 정체성 상실 위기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든지 내가 에이아이를 써서 남보다 앞서야 되겠다. 아니면 뭐, 어, 국가 간의 경쟁에도 우리도 뭐 top three가 되겠다. 이런 사고방식 갖고는 어렵다는 거죠. 그런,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면 국가 단위 뭐 독점이라든가 대기업 단위 독점에 대해서 좀 더 문제의식이 없는 거죠. 결국엔 개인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개인의 그 주권, 그리고 개인의 권리, 개인의 창조성, 그리고 개인의 공동체 어, 형성, 추구, 이런 가치 중심으로 에이아이 미래를 우리가 재편해야지 좀 희망이 보인다 생각하는 겁니다.
음. 그런데요, 아무리 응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한다고 해도 아, 결국에는 이 기술이라는 게 발전하다 보면 어떤 특이점을 넘어선다라는 말도 있고, 에이아이가 발전하다 보면 결국에는 자의식을 갖고 인간을 지배할 거야 이런 생각도 있고, 이렇게 디스토피아적인 생각을 하게 되기가 훨씬 쉬운 것 같거든요. 근데 교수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유토피아적인 희망을 많이 갖고 계시기도 한 것 같거든요. 그 배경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뭐 제 <laughs> 성격이 그런지 제가 유토피아에 관심이 많은데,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가 토마스 모어의 그 유토피아에서 시작됐는데, 그때부터 시작했을 때 이십 세기 중반까지도 사실은 유토피아나 유토피아 소설을 통해서 많은 그, 어, 진보를 우리가 이뤄왔어요. 그래서 어, 사실 그 십구 세기 유토피아 소설 보면 지금의 뭐 크레딧 카드나 체크카드나 뭐 인터넷 이런 아이디어 계속 다 나와요. 그리고 지금도 보면 우리가 미래를 봤을 때 <laughs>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어, 사이언스 뭐 픽션 그 영화에 나오는 그런 그 기술이나 문화가 지금 현실로 되고 있는 걸 봤을 때, 그러니까 미래를 상상하는 데는 굉장히 중요한데, 어, 천구백삼십 년대에 이제 유토피아 그 소설이 중단됩니다. 그 이유는 나치가 들어오면서 나치가 그 과학기술이랑 연합했다고 봐도 돼요. 어, 독일의 과학자들 그리고 그 산업이 나치에 적극적으로 그 협조하다 보니 군산복합체가 나오는데, 그게 히틀러나 나치들이 전체주의자의 좀 이상주의적인 측면이 있잖아요. 유토피아적인 나름 유토피아적인 세상을 꿈꿨고 거기에 기술이 결합되다 보니까 오, 지구를 완전히 멸망시킬 정도로 위협적인, 어, 군사 세력이 됐는데, 그때 이후로, 어, 사람들이 야, 이거 아무리 좋은 의도에서 유토피아를, 어, 구상하지만 결과적으로는 <laughs> 그렇죠, 전체주의로 빠지구나. 그 다음부터는 예, 유토피아 소설이 안 나옵니다. 영화도 안 나오고. 자, 그래서 그렇게 보면, 어, 그런 우리가 위험성은 항상 우리가 인식하고, 어, 그거를 보완을 해야 되겠지만, 유토피아, 어, 철학이라든가, 어, 사고를 포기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그 인류의 위기를 보면 너무 부정적인 생각이 팽배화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문화 상대주의라고 불러요. 절대적으로 좋고 나쁜 게 없다는 식으로 자꾸 많이 생각하다 보니까 과학기술의 미래도 어, 그런 그 패배주의에 빠졌다고 봅니다. 근데 쉽게 생각하면, 어, 기술의 역사를 보면 결국엔 개인 중심, 인간 중심이라는 게 복잡하게 얘기하지 말고 기본적으로 개인 중심, 개인을 위한 기술입니다. 그럼 개인의 반대말이 집단인데, 어, 필요에 따라서는 집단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집단도 개인을 위한 그 조직이라는 그런 생각을 했을 때, 어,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은 개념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과학기술 논쟁에서는 그런 유토피아적인, 어, 사고방식을 많이 그, 어, 잊은 거죠. 길게 보면 유토피아주의자들이, 어, 기술 발전도 주도했다고 보는 게 맞고, 그래서 더 많은 유토피아 주, 주도자들이 나와야, 나와야지 제삼의 응전이 성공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음. 그리고 이와 관련된 걸 수도 있는데 교수님께서는 앞으로의 기술 환경과 관련해서 크리에이터 경제라는 거를 굉장히 중시하시는 것 같아요. 주목하시는 것 같은데 생각하시는 그 크리에이터 경제라는 게 무엇이며 그게 어떻게 앞으로 우리의 사회에 기여할지.
과거의 응전을 보면, 음, 제일의 응전에서는 사실은 대량 생산 체제에 대해서 스튜디오 생산 체제로 대항을 했는데, 산업 전체는 대량 생산 시스템을 유지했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그 디자인이나 건축은 아직도 스튜디오 생산을 갖고 있어요. 그럼 그거는 사실은 미술 공예 운동의, 어, 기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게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문화산업 전반에서 그래도 이제 창작자 중심 어, 소규모 생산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거는 자동적으로 일어난 게 아니고 문화 예술운동을 통해서 비즈니스 모델 개발한 거예요. 그래서 윌리엄 모리스의 기여는 어떤 작가나 예술가로서의 역할이 아니고 이 사람이 실제 실천을 했어요. 그래서 어, 두 개의 기업을 창업했는데 모리스 앤 컴퍼니 그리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출판사 캠스캇 프레스는 공예 기반, 창작 기반의 새로운 그 지금 언어로 말하면 디자인 회사를 창업을 해서 상업적으로 굉장히 성공했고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디자인 회사, 설계 회사, 건축사무소의 원형입니다. 어, 그 전통이 지금까지 이어져서 현대 크리에이터 경제라는 거는 이제는 뭐 스튜디오 필요 없어요. 그냥 개인이 혼자서 지금 우리가 하듯이 어, 충분히 창작하고 플랫폼 유통해서 가치를 만들어내는 이 경제가 그 원형은 사실은 윌리엄 모리스의 장인 공동체 모델입니다. 네, 거기 또 그 길드나 어떤 생산 체제를 애들 연결되는 거고. 저는 그 창작자가 인간 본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그 기술적인 제약 때문에 어떤 기업이라든가 어, 조직에서 일하게 됐지만 인간 본능이 뭐냐 했을 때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시작해서 인간은 여유가 있으면 예술가가 돼야 된다, 철학을 해야 된다는 거는 오래전부터 얘기했는데 결국엔 경제적인 제약 때문에 우리가 어, 정말 하고 싶은 일을 못 해왔는데 십구 세기부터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기술이 인간을 해방하고 기계가 노동을 대체하면 인간은 예술가가 돼야 된다. 그러면 사회를 어떻게 조직해야 되느냐, 이런 그 논의를 많이 해왔는데 지금 현대 크리에이터 경제가 그 방향성을 충분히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도시에서 활동하면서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데 정부나 우리 사회가 그러면 우리 이런 구조나 플랫폼을 어떻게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들한테 유리하게 우리가 디자인해야 되는지 이런 논의를 충분히 안 해서 그렇지 우리가 좀만 더 신경 쓰면 모든 사람이 크리에이터로 일하는 그런 세상은 이미 왔다고 봐요.
음. 마지막으로 철학 채널에 나오셨잖아요.
네네.
어, 기술 철학 관련해서도 많은 논의를 좀 하시는 것 같은데 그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좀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얘기했던 그 기술 결정주의 얘기를 했는데 음, 한국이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제 기술 결정주의가 강한 나라예요. 어, 그러면 그 반대가 뭐냐 했을 때 뭐 사회 결정론이라고 있고 또 문화 결정론이라 해서 철학적으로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중간인 거예요. 사회가 자동적으로 기술을 바꾸는 것도 아니고, 그죠? 어, 백 퍼센트 그, 그 기술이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 중간 단계에서 어, 문화운동이라는 그 매개를 통해서 어, 직접 개입해서 경쟁을 해야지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는 제삼의 운동이 새롭다면 새로운 어떤 기술 철학의 관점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미 이런 비슷한 얘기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그 제삼의 응전을 통해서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정말 좋은 말씀 들려주셨는데요. 어, 오늘 이야기가 관심이 가신다면 이 제삼의 응전 책 한번 직접 읽어보시면 아주 다양한 이론적 관점과 역사적인 사례들이 제시가 돼 있기 때문에 한 번쯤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